아, 찍을, 끌, 끌 게 아니네. 여기 있는 사람들 찍으면 되겠다. 안녕하세요.
안 가셨네요.
같은 팀 아니에요?
아, 저희는 차가 또 있어요.
아, 따로.
네.
지금 점심 식사하러 가는 거예요?
네.
아, 어디, 어디서 하셨어요?
아, 인터뷰 한다고?
예, 안녕하세요.
아, 아, 한번 해드릴게요.
예, 예, 예.
이거 햇빛 받는데.
아, 그리고 저, 좀 이따 또 할 거잖아요.
아, 한, 아니, 예, 하는데, 구국의 메아리 유튜브 방송, 생방송인가요?
예. 감사합니다. 예.
와, 엄청 노력 많이 하시네요.
생방송이에요, 지금. <laughs> 제가 지금 세 번째예요. 기독자유통일당.
저는 강원도 춘천에서 왔고요.
오.
예, 그래서 저는 그, 그, 십구 번이잖아요, 우리가.
예.
기독자유당 비례대표 열여섯 번째입니다. 열여섯 번째.
아, 십육 번. 예.
예, 그 십육 번이 중요한 게 십구 번이 중요하고요.
예.
어, 사실은 우리 전광훈 목사님의 소원이 뭐였냐면은, 그, 제가 이건 추측하는 겁니다.
예. 예.
추측하는데, 이 아스팔트 우파, 오랜 동안 재야에 묻혀서 했던 사람들이 정말 비례정당 하나로 뭉쳐서 미래한국당이 사실은 그걸 다 모으고 싶었던 거예요, 사실은.
예. 음. 네.
그래서 그때 자유한국당은 지역구로 나가고, 나머지는 뭐 전부 우파 세력에 모아서 대동단결해서 비례정당을 만들어서 이게 결합을 하는 거죠.
네. 예.
근데 이제 자유한국당이 뭐 욕심이 있었는지 뜻이 있었는지 뭐 어, 어떤 뜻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미래한국당을 만들어 비례를 싹을 잘랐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뭐랄까 이렇게 그 이 아스팔트의 사람들을 그래도 우리가 해줘야 되지 않느냐라는 협상 속에서 다 망가졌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공천 학살로 인해서 아스팔트 우리 동지들이 들어갔다 다 잘렸잖아요.
예.
뭐 최근에는 뭐 차명진이라든지,
음.
저 욕하고 싶진 않지만 이, 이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면 좋다 미래한국당 만든다면 우리도 이렇게 우리공화당이라든지 친박신당이라든지 뭐 새벽당이라든지 기독교자통일당 우리를 이렇게 독자 생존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음. 예.
근데 이걸 갖고 보수 분열이라고 비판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예. 예.
민주당 보세요. 민주당은 더불어 시민당도 만든 게 아니라 더불어 열, 뭐야 저기 저 열린우리민주당, 그다음에 노동당, 녹색당, 뭐 민중당 다 합하면 아주 수십 가지가 돼도 아주 뭐 그렇게 서로에 대해서 어느 정도 뭐 서로를 견제하고 하지만은 뭐, 뭐 서로가 욕하고 그러질 않고 잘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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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건 뭐냐면 이 시점에서 물론 우리가 지역구는 어떤 어 보수파 정당의 거대 정당에 우리가 몰아주는 건 맞지만 비례정당은 철저하게 나눠야지 우리가 먹이가 있는 거예요.
예. 예.
이건 분명해요.
예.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그 의석수하고 영 퍼센트에서 십 석 올라가는 의석수하고 틀려요.
예. 네.
이건 분명해요. 내가 이거 책임집니다.
음.
법적인 책임집니다.
예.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 십 퍼센트하고 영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하고 십 퍼센트하고 의석수가 틀리다고요.
예. 예.
법적인 책임 진다고요, 제가.
예.
근데 이걸 갖고 뭐 사표가 난다느니 뭐 해갖고 오히려 아스팔트를 더 죽이려고 하는 세력들이 있는, 있다는 건 반, 저는 하고요.
예.
이 시점에 여러분들은 좀 골고루 나눠서 우리 기독자유 통일당 들어가고 뭐 우리 공화당도 들어가고 또 뭐 친박 신당이라든지 또, 또 뭐였어?
예. 예.
또 저기 어디 어디 새벽당이라든지 정말 자신의 그 뜻에 맞는 그 전문 그런 그, 그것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노, 저기 전문 정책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보호망을 맞아야 돼. 내가 얘기했잖아.
음.
차명진 사건이 터졌어. 그럼 저쪽은 민주당 무슨 당 무슨 당 여섯 개가 달려들어 씹는단 말이야.
예. 예.
그 우리는 덜렁 한 당이 그것도 싸우는 것도 아니고, 예?
예.
잘못했다. 사실관계가 분명해도 분명하게도. 그래서 여러 당이 나와가지고 같이 성명서 발표하고 같이 싸워줄 수 있다고 한다는 건데, 멍청한 것들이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 분열하는 그것이 보수 분열입니다.
예. 예. 예.
그것이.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 소신대로 비례당은 철저하게 우리가 어, 잘 분배해가지고 좀 현실적으로 좀 사석이 나, 사표가 나올 수 있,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지만 충분한 그 의의가 있다. 예, 그래서 다른 당을 욕하지 말고, 저 욕하고 싶지 않습니다.
예.
미래한국당이 그렇게 하고 뭐 미래통합도 그렇게 한다면 그렇게 하세요. 근데 그거 자기네가 안 되는 거를 우리들한테 욕해서는 안 된다.
예, 예.
예, 그래서 여러분 꼭, 저는 이제 십구 번이니까 십구 번 꼭 찍어주셔가지고 우리가 우리 삼 퍼센트 벌써 넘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분위기가 다릅니다. 우리는 전국 비례 운동을 이렇게 뛰는 비례 정당이 없어요.
오. 예.
저도 강원도에서 춘천, 원주, 강릉, 속초, 옥계, 화천 다 발로 뛰어서 시장에서 명함을 나눠줘서, 예?
예. 어. 오.
밑바닥 민심을 봅니다. 우리 기독자유통일당 괜찮아요.
예.
인지도 삼 퍼센트는 반드시 넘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이천십 년도에도 운동에서 안 한 거 분위기가 전혀 달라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승리하는데, 다만 우리 삼 퍼센트 갖고는 모자라다.
어. 예. 예.
제가 비례 십육 번인데 <laughs> 삼 퍼센트 가는 건 택도 없다.
예. 예.
그러니까 저희도 좀 더 응원해 주시고 또 다른 데 또 분야에서 잘해서 내일 정말 우리가 한 정당이 아닌 두 개의 정당이 아닌 보수우파 정당 모두가 축제장을 광화문에서 한 번 더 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어. 아, 좋다. 아멘. 어, 본인 소개 좀 해주실래요?
아, 저는 이제 저, 저기 <laughs> 기독자유통일당 비례 십육 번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열여섯 번. 비례자유통일당 열여섯 번 한효관이, 한효관입니다.
아, 예.
한효관이고 뭐,
저번에 대학, 그 광화문에서 저 인터뷰 했는데.
아, 그렇죠.
<laughs> 예, 구국메아리.
그 구미아리 제가 알아요. 예, 그래서 어, 뭐 오랫동안 저도 아스팔트 팔 년 동안 했더니 결국 법이더라고요, 법.
예. 와, 오래되셨구나.
예, 팔 년 동안 제가 이제 차별금지법, 동성애, 과격 이슬람 뭐 이런 것들을 또 학교에서 나쁜 성교육하는 거, 인권교육, 학생인권조례, 저도 밑바닥에서 아스팔트 뛰었는데 결국은 법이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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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국회. 그래서 오랜 팔 년 동안 우리가, 근데 뭐 저 혼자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진영을 봐서 이것을 막을, 이것을 정책으로 낸 정당은 우리 기독자유 통일밖에 없죠.
예. 예.
뭐, 뭐 중국 하면은 새벽당이 그 전문인 것처럼 우리는 차별금지법, 동성애 이슬람, 그러니까 이거 문화 막시즘이에요.
어, 예. 예.
문화 막시즘.
어, 예.
체제, 체제 정복이 아니라 문화로 정복하는 진지전을 구치로 깰 수 있는 정당.
예.
그거에, 그것을 분석하고 대응해 왔고, 아, 이제 법적으로 정책화해서 완전히 할 수 있는 그 진지전의 최전방은 기독자유통일당, 문화 막심을 저지한다.
예. 아멘.
예, 우리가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반드시 당선되기를 바래요.
<laughs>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고, 그 아스팔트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렇게 봉사하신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이 진짜 국회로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아, 저는 뭐 저 개인도 중요하지만 우리는 뭐 팔 년 전부터 우리 팀으로, 특히 저희 제가 존경하는 김승규 장로님, 제 김승규 장로님이 되게 존경하고, 김승규 우리 국정원장님이시자 법무장관의 기호 이 번, 아, 비례 이 번인데, 제가 그분을 존경스럽고 그분이랑 매주마다 제가 한국 교회와 한국 사회를 위해서 매주마다 이천십삼 년부터 회의를 했습니다.
예. 예. 김 누구? 아, 예, 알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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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많은 그 조례들을 저지해왔고, 정말 활약상은 여러분들이 모르시지만 우리는 법 저지를 아주 철저하게 할 수 있는 우리 노하우와 네트워크가 있어요.
예. 음. 예.
그래서 이번에도 자신하는 겁니다.
예. 아, 그래요.
근데 김승규 장로님이 사실 이천십육 년대는 안 나왔고 뒤에서 왔는데 하도 하도 답답하고 도저히 이번에는 안 된다.
예.
이번에 체제 전쟁이다.
예, 맞아요.
그래서 본인이 정말 그 노년에 불과해서 나오셨기 때문에 어떻게 그, 그, 어, 좀 눈물이 나요.
음.
그분이 최전방에 나오신 거를 젊은 사람이 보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우리가 함께 해갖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정말 그런 어르신들이 앞에서 나와서 싸우는데 젊은이들 제가 분열하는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제발 다른 욕, 다른 당 욕하지 말고 자기 당을 자랑하면 돼요.
예.
예? 우리 기독자유통일당 아까 말했지만 문화막시즘 막는 최적의 우리 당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꼭 응원해 주시고, 정말 아직까지 투표 결정 못 하신 분들은 저희 당을 찍어주시고, 예, 그렇게 하기를 간절히 소원해 봅니다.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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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도 끝내줍니다. 아주 청산 뉴스.
예. <laughs>
<laughs> 아까 그 대전 팀하고 여기는 지금 강원도 팀이죠, 그러면.
예. 근데 우리가 이제 제가 이제 강원도를 이제 뛰었어요. 저는 저 유세를 좀 알아요.
예, 예, 예.
그래서 뭐냐면 기본적으로 오전에 한 시간 반, 오후에 한 시간 반에 저기 어디냐면 이, 이 출퇴근 유세를 해야 돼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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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중간에 시장을 다니면서 명함을 나눠줘요.
예. 예.
근데 제가 일, 한 십 일 명함을 나눠줬는데 한 칠천 장밖에 못 나눠줬어요, 사실은.
예.
근데 많이 나눠준 거래.
어.
근데 하루에 한 칠백 장인데 참 이게 이제 지역구가 아니기 때문에 버겁지만, 근데 여러분들이 뭐 에스엔에스 시대이기 때문에 뭐 왜 거리에서 유세하느냐, 에스엔에스도 필요합니다.
예. 어. 예. 음. 예.
필요한데 거리 유세도 반드시 필요해. 인지도가 중요해요.
예, 맞아요.
기독자유 통일당을 모르면 화제가 돼야 돼요.
인지도가 없잖아. 예. 예. 예.
좋든 나쁘든. 야, 거리에서 기독자유 저기 저게 뭐야?
예.
이 꼴통 기독 이렇게 괜찮아요. 무조건 인지도예요.
예. 예.
그래서 무조건 나와서 했는데 우리가 내가 수치로 얘기해 줄게요. 수치로 뭐냐면 아침에서 잠실역에서 우리가 한번 한 시간 동안 하면 이만 대 차량을 제가 다 세봤어요.
예. 예. 와.
그 뭐 한 번 한 번 돌 때가 삼 분 사십 초야. 삼 분 사십 초.
예.
삼 분 사십 초에 한 칠백 대 정도가 팔백 대 정도가 왔다 갔다 계산을 다 해보면 곱하기 하면은 한 시간에 육만, 이만 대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만 대를 잡고 오늘 여기서 코엑스에서 한 시간 반 했죠.
예. 예.
여기는 조금 덜 했, 덜 했지만 시간을 길게 잡았어. 한 시간 반 동안.
예.
그래서 여기도 한 만 오천에서 이만 대 돼. 그럼 하루에 삼만 오천 대를 우리가 잡는 거예요.
음.
그 십이만이면 삼십오만 대고 열두 대면 삼백오십만을 잡기 때문에 수도권에서 반드시 붐이 일어나는데 너무 늦게 알았어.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우리, 우리도 저기 뭐 전문 그런 선거운동이 아니었어요, 당도.
음. 예, 예,
그래서 지금 좀 이번 주에 깨달아서 월요일부터 해갖고 차출된 거예요, 사실은.
예. 예.
예, 강원도 인원이 많, 많죠. 강원도도 백오십만으로서 십이 위입니다.
어, 예.
예, 전국에 십칠 개가 있는데 강원도하고 충북이 백오십만 정도로 십일, 십이예요.
오, 괜찮네요. 예.
그러니까 강원도 무시하면 안 돼. 땅이 너무 넓어. 그래서 하지만 수도권은 구백만, 경기도가 천삼백만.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경기도를 사실 못할 거 좀 아쉬운데 확실하게 서울은 마지막에 그래도 잡는다.
예. 예.
그러면 화제가 돼야 돼요. 야, 거기가 무슨 당인데 저렇게 난리치냐?
예.
어, 기독자유 통일은 거기에 뭐 하는 데냐?
예, 맞아요. 아, 예.
어, 동성애 막는 당이야?
예.
어, 그래, 그럼 한번 찍어. 이렇게 화제가 될 수 있어야 되는데, 아, 역부족입니다, 사실은.
예. 아, 예.
근데 역부족이지만 삼십칠 개 비례당 중에서 기독자유당만큼 이렇게 열심히 뛴 당이 없어요. 왜냐면 우리는 교인들이기 때문에 전도를 할 줄 알아요. 그래서 자원봉사자들도 명찰을 안 달아도 두 명씩 돌아다니면 손바닥에 페인팅하고 다 전도하고 다녀요.
예. 맞아. 예. 어.
그러니까 우리를 이길 수가 없어요, 비례당은. 그래서 우리가 홍보전도 에스엔에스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우리 교회 네트워크로 또 인적 네트워크도 있고, 이렇게 거리에 나와서 하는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세 가지 시스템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그 카드 뉴스나 그런 거 영상 보셨죠?
예. 예.
기독자유당이 최고입니다.
예.
우리가 뭐 일 번 뭐 더불어민주당이나 민통당보다 우리 중앙에서 이 너무나 잘해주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가 확실하게 이번에는 뭐, 어, 됐기 때문에 삼 퍼센트를 넘어서 과연 몇 퍼센트가 될까?
예.
뭐 저희 제가 생각하면 뭐 이런 말만 하면 주, 중앙당에서 혼나긴 하지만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
예. <laughs> 이야.
아, 그러면 한 네다섯 명 정도, 서너 명 정도, 어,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 들어가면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지 않을까.
예. 예.
그런데 이걸 보신 여러분들이 찍어주신다면 <laughs> 삼 퍼센트, 사, 오 퍼센트를 넘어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제가 된다, 십육 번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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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꼭, 아, 다, 다른 당을 정했더라도 이걸 보시고, 아, 마음이 바뀐다, 감동이다, 이런 분들은 꼭 바꿔주시면 십육 번인 저까지도 기회가 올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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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예.
아, 이 여기 지금 보는, 보신 분들은 전부 여기랑 찍을 사람들이 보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어.
제가 아직 유명하지가 않아요. 국메아리가. <laughs>
그러면 중요한 게 회오리가 있어요. 회오리가 뭐냐면, 회오리가 뭐냐면은, 회오리가 중심의 가족, 친지, 직장 동료, 그 다음에 사는데 교차로 있잖아요, 전화번호.
많이 퍼날라야 돼. 이제 보, 보신 분들이. 예. 어, 예. 예.
거기다 문자 무조건 보내야 돼. 그건 공개된 전화번호이기 때문에 뭐라가 안 그래.
아, 예.
그러니까 교차로 전화번호 있잖아요.
예.
그 전화번호 쫙 뽑아가지고 거기다 문자 보내고.
음.
근데 자, 이거 뭐야? 화내면 어, 죄송합니다. 전화번호 잘못 눌렀습니다.
<laughs>
어, 법으로 고소해도 괜찮아요. 이거는 전화번호, 교차로 전화번호는 공개된 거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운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게 퍼날는 방법도 말씀해 주세요. 모르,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편안한 방법은 뭐 우리 그 기독자유통일당 그 티비 가면 일 분짜리 영상이 많아요.
예.
그래서 그 영상들 퍼날르면 되고요.
예. 어.
또 이렇게 좀, 어, 뭐, 제가 용어를 되게 많이 써봤는데 학교에서 자녀들에게 동성애 가르친 걸 막겠습니다.
예.
이렇게 되더라고요. 사실 뭐 자유대한민국 공산주의 같은 거 잘 이렇게 일반인들하고 거리가 먼데 학교에서 자녀들에게 동성애 가르치는 거 저희가 막아내겠습니다.
어. 예.
유일한 정당입니다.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아, 그게 최고. 그 애기 엄마들한테는 정말 맥혀요, 먹혀.
맞아요. 제가 오늘 좀 밥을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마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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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오늘 또 어디서 하는 거예요?
구국메아리 화이팅! 예?
여 식사하고 어디서 해?
식사 요거 뒤에 뭐 왕갑창, 아 모르겠어요. 저기 좀 뒤에 있어요.
아, 그러면 저한테 번호 알려주시면 식사하시고 제가 오늘 저 찍, 찍게, 찍을게요.
예.
실시간.
아 제가 다른 데를 가는데 대전티비랑 연결해 보세요.
예. 어, 그래요?
예, 저는 저는 딴 이거 밥 먹고 딴 데로 갈 거예요.
그래, 딴 데로 가면 딴 데로 가면 되니까.
아 저는 저 따라서는 저는 오늘 경동시장 한번 가볼까 하는데 전화번호 하나 받아.
어, 가래요, 가요, 가요, 그게. 예, 전화번호. 제가 명함 드릴게. 잠깐만. 요새는 명함을 들고 다니고, 그전에는 안 들고 다녔는데.
아 그거 있어. 그거 그거 저거 저거 저거.
아, 저한테 일단 보내주세요.
선거 선거 선거.
저, 저 전화를.
네네.
종이 종이.
경동시장 가면 좋은데, 경동시장 쪽으로.
명함이야? 아 저기 그거
왜 그러냐면, 저기요, 대전팀은, 너 알아, 뭐, 저, 너만 몰라. 저, 예, 대한티비 이게 셋이서, 저기, 셋이서 다니거든요.
종이 있어 종이 이거. 내가 하나 보여드릴게. 이게 비, 아 이거 없네. 이거 찍힌 거 있어야 되는데 찍힌 거 없어?
치킨 가는 거야.
그,
좀 이따 내가 보여드릴 텐데 이게 찍힌 게 있어요. 십구 번 기독자유통일당.
예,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르신들은요 반드시 반드시 이거를 보여드려야 돼.
예,
어머니 몰라.
아,
그리고 우리가 원래 찍힌 게 있거든요.
예,
그리고 반을 접으면 어머니 반을 딱 접으면 맨 끝에 십구 번이 있다.
예, 그, 그, 맞아. 그거 가르쳐 드려야 돼.
그리고 여러분 핸드폰에 핸드폰 그, 그 예.
예. 그러니까 긴 종이는 무조건 십구 번.
그리고 그러니까 아니 이거 말고 저기 핸드폰에 이거 이거 찍힌 거 있잖아.
<laughs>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우리 뒷면 찍힌 거. 그거. 아, 그거 저 그리고 여러분들 반드시 그 핸드폰에 거의 푸시 아무거나 보여줘.
예, 예,
핸드 이거 일반인들이 이거 가져가면 불법이에요.
예,
그래서 어머니 핸드폰을 이거를 찍히는 걸 되게 많이 돌아다녀서 핸드폰을 보여줘서 어머니 짧은 거 긴 게 있는데 이 긴 거에는 요 구 번 코로나 코로나 십구 번 가운데를 찍으셔야 됩니다 하고 반드시 가르쳐줘야 돼.
예, 음, 어,
안 가르치면 엉뚱하게 찍어.
예, 맞아.
그래서 이걸 꼭 어르신들은 확인해 주셔야 돼.
그리고 그 찍고 나서 그 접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그거 잘못, 잘못 적으면 이 번져가지고 무효 처리가 된대요.
저, 아, 요즘 인주는 나 좋아가지고 그거는 조금 낭설이긴 한데 의심된다면 뭐, 뭐, 뭐 이렇게 괜찮아요.
예, 예.
제가, 제가 알기로는 뭐 어떻게 적으랬더라? 이렇게 적으라 그랬나? 이렇게?
이 접는 법이 있던데.
아, 저도 잘 이거는 잘 몰라요. 그래, 예.
어, 예, 예, 예.
일단 저, 저 급해가지고 먼저 가볼게요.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그래요. 좀 이따 봬요. 왜 그러냐면, 그 대전팀은 그 세 팀이 같이 붙어 다녀요.
예. 예.
하루 종일.
어.
거기는. 근데 여기는 없잖아요.
여기는 없어도 우리는 뭐
아니, 그래도 왜 그러냐면, 저기 그 사람들한테 알리는 게 좋거든요. 이런 데서 그 하고 있는 거를.
알겠습니다. 예, 경동시장에 한번 가볼 거예요.
예. 예. 그, 제가 전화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예, 식사하시고요. 예, 한 몇 시쯤에 갈 것 같아요?
밥 먹고 한 시간 뒤에 열두 시에 출발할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알았어요.
예, 열두 시 넘어서 한 시에 만나요, 그러면 점심시장에서.
예, 그래요?
예, 예.
예. 아, 지금 보셨죠? 이 팀이요. 저는 이 한효, <laughs> 이름이 또 잊어버렸네. 아무튼 강원도 팀인데 십육 번이랍니다. 그러는데 이분 정말 똑똑하더라고요. 그때 저 인터뷰 하니까 이런 사람은 진짜 돼야 돼요. 강원도 사시는 분들 좀 알려주세요. 그 기독자유통일당 십구 번 비례대표 십육 번이에요. 이분이 십육 번 번호만 내가 지금 기억하고 있는데 한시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진짜 돼야 돼요. 아스팔트에서 굉장히 한 칠, 팔 년 그렇게 저 정말 그 뛰었다잖아요. 그 김승규 그 장로님 지금 기독자유통일당의 뭐 무슨 공동대표인가 기자라요. 제가 이게 기자회견 찍었어도 머릿속에 외우지를 못해요. 너무 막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래가지고요, 저분을 꼭 밀어주시고요. 어, 저분은 지금 이렇게 세 명이서 다니잖아요. 근데 대전팀은 사십 명이 아까 그 관광버스로 다니잖아요. 그래갖고 너 알아 너만 몰라 또 대한티비 세 팀이 거기가 인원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세 팀 같이 다니는 것 같은데요. 저는 그 안, 저, 저렇게 안 찍은 사람들 있죠. 그런 데를 다녀야 돼요. 예, 그, 그런 데 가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저 밥도 먹어야 되고 하니까 지금 아침도 안 먹고 왔어요. 여기 나오려고요. 일찍 나오려고. 그러니까 밥 한 끼 이때 아니면 이제 또 저녁까지 못 먹어요. <laughs> 밥 먹을 수 있을 때 밥을 좀 먹을게요. 여러분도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조금 이따 또 실시간 제가 이렇게 찍을 테니까요. 그때 많이 봐주시고요. 또 주변에 좀 알려주세요. 주변에 좀 퍼날라주세요. 구국 메아리 거. 또 그리고 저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제가 열심히 하는 거에 비해서 구독이 진짜 안 올라요. 주변에서 왜 이렇게 구국 메아리 구독 안 올리냐고 지금 계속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른 사람 비해서 진짜 열심히 뛰고 있잖아요. 남들 안 찍은 거 많이 찍고 있고. 근데 구독을 전혀 안 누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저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또 주변에 얘기할 때도 구국메아리 구독 누르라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저는 애국 이 운동 위주로 하지만 또 그 복음 전파하기 위해서 어 그렇게 하려고 많이 그 예배 장소를 많이 찍으려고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복음을 전파해야 되니까. 제가 뭐 이렇게 복음 전, 전파하기에는 많이 부족하잖아요. 근데 예배 장소를 찍으면 그게 복음 전파니까 그렇게 이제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여기 삼성역이거든요. 여기가 지금 무역센터 그 삼성 사거리역이에요.
굉장히 여기가 차도 많이 다니는 데고요. 이 건물들 많잖아요. 여기에 직장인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갖고 여기를 공략한 거예요, 오늘. 아까 그분이 막 차 몇 대 <laughs> 같이 얘기하잖아요. 여기가 제일 그 유동인구가 제일 많은 데가 삼성 강, 강남 쪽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어, 너만 몰라 너 알아 뭐 이렇게 대한티비 셋이서 지금 여기 강남 서울을 갖다가 완전히 이제 그 유세하는데 이렇게 찍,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저는 이제 안 찍은 안 찍은 쪽을 저 찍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있다가요 뵙겠습니다. 여러분 식사하시고요. 네, 저기 구국메아리 좀 이렇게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주변에 많이 알려주세요. 좀 이따 뵙겠습니다. 식사하세요. 종료합니다.